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짝사랑 상대에게 마음을 전달한다, 안 한다.
저는 해요.
와.
오, 이유는요?
왜냐면 지금 이 자리에서도 바로 듣고 있어? 얘들아, 듣고 있니? 넌 분명히 듣고 있을 거야.
네?
사랑한다. 난 널 10년, 15년 전부터 짝사랑했어.
예?
아, 나
진짜 사랑해.
아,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어.
사랑해 인스피릿. 난 너밖에 안 보인다.
와, 이게
와, 이렇게 진짜 물 흐르듯이 그냥.
네, 이게 그 연륜에서 나오는 바이브인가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아, 그냥.
사랑하니까.
나 그쵸.
예. 그냥 사랑의 힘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짝사랑.
저는 원래 진짜 표현 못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
예, 그럼요.
그래요? 진짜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예 못, 저 진짜 못해요. 저는 만약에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뚝딱거려요, 저.
아, 그럼 지금 <laughs>
음, 어, 굉장히
진짜 뚝딱뚝딱거려요, 이렇게 뚝딱뚝딱.
너무 잘하셨는데? 네.
능숙하셨는데 어떻게?
오래됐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
15년째 연애를 하다 보니까 가족이에요, 이제는.
아, 그렇죠.
예. 뚝딱거리면은 예, 혼나요, 저.
아니 이게 아니 근데 형.